대전광역시의 최중심, 유성부터 둔산까지 잇는 관문이자 갑천뷰 영구조망을 누리는 갑천역 초역세권 입지에 모두가 기다려온 고품격 랜드마크급 주거단지가 탄생합니다.
네, 바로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인데요. 최근 대전광역시 실수요는 물론 투자 수요까지 관심이 집중되는 곳인 만큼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 분양 소식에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죠.
네. 효성중공업이 만드는 또 하나의 주거명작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 과연 어떤 모습으로 탄생할지 지금부터 입지 조건과 단지 계획, 세대 내부 모습까지 함께 알아보시죠.
대전광역시 최중심인 둔산과 유성을 잇는 입지인 만큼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에서는 이미 완성된 풍부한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교통 환경을 살펴볼까요? 단지에서 대전도시철도 1호선 갑천역까지는 약 290m인 초역세권 입지로 도보로 약 3, 4분이면 이용이 가능한데요. 갑천역 이용 시 정부청사역까지 약 5분, 시청역까지 약 7분 소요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해당 지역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최고의 직주 근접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는 것은 물론 둔산 권역의 다양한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갑천역에서 한정거장 거리의 유성온천역에서는 2028년 개통을 목표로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 공사가 활발히 진행 중인데요. 향후 개통 시 유성구와 서구, 중구, 대덕구에 이르기까지 대전광역시 내 곳곳의 주요 인프라를 더욱 편리하게 누릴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자차 이용 환경도 쾌적한데요. 천변 도시고속화도로, 계룡로, 한밭대로 등이 단지 인근에 있어 대전 주요 도심으로 수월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유성 IC를 통해 호남고속도로, 서산 영덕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등 광역도로망으로의 접근성 역시 좋아 전국 어디로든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생활 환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NC백화점과 메가박스 등이 있는 유성 지역 인프라는 물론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CGV, 홈플러스 등 둔산 권역의 쇼핑 문화시설까지 공유하는 탄탄한 더블 생활권을 갖추고 있는데요. 여기에 정부 청사역과 시청역 인근의 대전광역시 서구청, 대전경찰청, 대전광역시청 등 행정기관 밀집지역과 대전 을지대학교 병원으로도 접근성이 좋아 행정과 의료 서비스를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성온천역 인근에는 먹자골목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가족, 지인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도 좋겠고요. 단지 바로 앞에는 내 집 앞마당처럼 누릴 수 있는 대전의 대표 생태하천 갑천변 산책로가 있어 요즘 같은 선선한 가을에 편안하게 걷고 자전거를 타며 도심 속 힐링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밭수목원, 대전 예술의 전당, 엑스포 과학공원, 국립중앙과학관 등 자녀들과 함께 방문하기 좋은 명소들이 주변에 많아 다채로운 여가를 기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요소죠. 교육 환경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단지에서 도보 약 10분 내로 통학이 가능한 월평초등학교와 병설유치원이 있어 어린 자녀들을 두신 학부모님들께서 안심하실 수 있겠고요. 월평중학교, 괴정중학교, 둔산중학교, 한밭고등학교, 유성고등학교 등 일반 중고교 학군이 풍부한 것은 물론 자립형 공립고등학교인 충남고등학교와 대전외고, 대전과학고등학교 등 대전 최고의 명문 학군으로의 대중교통 통학 여건도 편리해 우수한 교육 환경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시청역 인근에는 대전의 명문 학원가인 둔산 학원가가 형성돼 있고 유성온천역 주변에도 역시 학원가가 형성돼 있는데요. 학생 자녀가 있는 학부모님이라면 만족하실 수밖에 없는 우수한 교육 환경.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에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전의 중심 둔산 생활권 주거단지의 새로운 자부심이 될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 어떤 모습으로 탄생할지 지금부터 단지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는 대전광역시 서구 월평동 1491번지 1원에 지하 4층부터 지상 35층까지 3개 동 총 336세대 규모로 조성되는 아파트인데요. 월평동 최고 높이인 35층으로 설계된 만큼 랜드마크의 특별한 자부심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택형으로는 선호도 높은 국민평형 84제곱미터 AB 타입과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115제곱미터 타입, 그리고 희소가치 높은 대형 상품인 142AB, 182제곱미터 타입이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 일반 아파트 전용률까지 능가하는 75에서 77%대의 높은 전용률을 자랑하는 만큼 실사용 면적이 넓어 쾌적한 주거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단지 모습 한번 볼까요? 인근 단지는 5, 60% 후반대의 높은 건폐율로 동간거리가 폐쇄적인 반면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는 24.6%라는 낮은 건폐율은 물론 동간 간섭이 전혀 없는 쾌적한 단지로 조성될 계획인데요. 덕분에 사생활과 조망권 침해 걱정 없이 우수한 개방감과 일조량을 사계절 내내 집안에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동간거리와 100% 지하주차 설계로 자동차 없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확보된 지상부지에는 아름다운 조경과 휴식 공간이 마련될 예정인데요. 단지 곳곳에는 자연과 어우러진 휴게 쉼터와 산책로, 입주민들의 만남의 장소가 될 해링턴 가든과 어린이의 창의력을 자극하는 유아 놀이터 및 물테마 놀이터가 배치될 예정이고요. 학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편안하게 맞이하고 배웅할 수 있는 맘스테이션도 준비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 커뮤니티 시설도 살펴볼게요. 프라이빗하면서도 고품격 라이프스타일을 누릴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은 입주민분들이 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용도에 따라 밀집하여 배치할 계획인데요. 주출입구 바로 옆에 자리한 커뮤니티 동은 엔터테인먼트 존과 패밀리 존으로 운영될 예정이며 지상 1층에는 안전한 단지 내 어린이집과 관리사무소, 경비실이, 2층에는 경로당과 입주민 커뮤니티 공간, 입주자 회의실이, 그리고 3층에는 카페테리아와 휴게 라운지, 남녀 독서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단지 중앙 지하 1층에는 입주민분들의 건강과 취미 생활을 위한 액티비티 존이 마련될 예정인데요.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GX룸, 샤워실이 배치될 계획입니다.
갑천역 초역세권 입지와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 호재, 그리고 월평 최고 35층 스카이라인에서 소유하는 갑천의 영구 조망까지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둔산 해링턴 플레이스 리버파크.